사각관계 애들한테 좀 미안한데?
장식을 해줬습니다.
나 지금 심장이 계속 뛰어.
지금 마지막 세 팀 무슨 마지막 회인 거죠. 그러니까.
힘이 불끈불끈 뭐 이렇게 또 보여주시고요. 힘을 많이 받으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이. 네.
저도 시즌 1의 맏형으로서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자칫 감성적인 내용에만 접근할 수 있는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앙상블 그리고 테크닉, 정서적인 모습까지 전부 다 보여준 것 같아서 정말 동생들한테 감사하다는 말 전합니다.
네, 좋습니다.
제가 이 가사의 뜻을 잘 몰랐어요. 그런데 무대를 보면서 뭔가 내일을 또 살아낼 수 있는 어떤 힘을 얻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 화음이나 어떤 그 조화로움에 또 한 번 감탄을 했고, 그리고 정말 마지막 무대에 어울리는 거룩함이 느껴지는 그런 무대였습니다.
네.
감사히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